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그리스도인이 꼭 알아야 할 기본진리 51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그리스도의 사역의 역사적 관점들입니다. 이 강의에서는 그리스도가 어떻게 자기 백성의 구속을 이루셨는지에 대한 몇몇 중요한 관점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관점들은 그리스도의 구속의 객관적 성취를 강조하느냐, 아니면 반대로 그리스도가 행하신 것에 대한 우리의 주관적 응답을 강조하느냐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객관적 해석, 주관적 해석, 현대적 해석에 관련하여 하나씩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객관적 해석입니다. 객관적 해석에는 안셀무스의 만족설과 루터와 칼뱅의 형벌설이 있습니다. 안셀무스는 하나님이 죄를 그저 간과하실 수 없는 분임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명예를 손상시켰고 그분이 선택할 수 있는 두 가지 대안은 죄를 처벌하거나 이는 그분의 목적을 좌절시킵니다. 자신이 받은 불명예를 씻기 위해 충분한 보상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후자의 경우 우리는 결코 충분한 보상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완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 하더라도 이전에 하나님께 끼친 불명예는 여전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저지른 쪽은 인간이므로 반드시 인간이 하나님께 보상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오직 하나님만이 보상을 제공할 수 있고 오직 인간만이 그것을 적절하게 성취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면서도 인간인 분이 문제의 해결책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완전한 삶을 사셨으므로 죽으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그분의 죽음은 우리가 우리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충분한 보상을 드릴 수 있는 수단으로서 무한한 공로의 행위입니다. 안셀무스는 이 공로가 어떻게 우리 것이 될 수 있는지는 특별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론은 공로를 수량화하거나 하나님이 딜레마에 직면했다는 개념을 상정하는 등 부자연스러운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처벌을 보상의 본질적 수단이 아닌 보상의 대안으로 이해하고 속죄의 근거와 동기로서 하나님 사랑을 충분히 언급하지 않는다는 점, 공로를 인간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그리스도와 믿음으로 연합한다는 교리가 부재하다는 점은 이 이론의 또 다른 약점입니다.
그러나 이 이론의 매우 중요한 강점 때문에 제임스 데니는 안셀무스의 왜 하나님은 인간이 되셨는가를 속죄에 관해 지금껏 출간된 저서 중 가장 훌륭한 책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도덕적 성품, 피조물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를 결정하신 하나님의 심오한 위엄과 주권의식, 단 하나의 죄의 철저한 심각성, 인간 구속에 있어 십자가의 결정적 중요성에 대한 인식 등을 속죄의 근거로 본다는 점입니다. 이제 루터와 칼뱅의 형벌설로 넘어갑니다. 마틴 루터는 교회사에서 가장 영예로운 인물들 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전 생애를 통해 참된 속죄 교리가 얼마나 필요하며 성경적 복음을 잃어버릴 때 교회에 얼마나 큰 재앙이 미치는지를 입증해 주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 수도의 수도사였던 루터는 수년 동안 자신의 개인적 구원의 문제를 놓고 씨름했습니다. 그는 구원받을 만한 공로를 쌓기 위해 가톨릭 교회가 규정한 다양한 고행과 기도와 성례와 선행에 힘썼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바울의 가르침과 씨름하는 가운데 비로소 한 줄기 빛이 비치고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위대한 구호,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은 교회의 권위와 정면으로 충돌했고 수치스러운 면죄부 판매에 대한 그의 항의는 복음 자체에 대한 전면적 논쟁으로 발전했습니다. 그 결과 기독교 국가들이 분열되고 성경적인 은혜의 복음을 회복한 위대한 역사적 개신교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세대의 깔뱅은 루터가 세운 영웅적 토대 위에서 종교개혁 신학을 더 체계적인 방식으로 설명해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죄가 하나님의 영원한 성품과 궁극적으로 관련 있는 도덕법의 위반이라고 보았습니다. 속죄는 구속적 사랑의 행위이며 이 행위를 통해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죄에 대한 형벌과 심판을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우리 죄를 담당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를 용서받고 값없이 의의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처벌이냐 만족이냐 하는 안셀무스의 양자택일론은 형벌적 만족에 의한 속죄 안에서 하나로 통합됩니다. 그러나 깔뱅의 성경적 해안은 이 주제를 하나의 은유로 제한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깊었습니다. 그의 저서들, 특히 그가 쓴 성경 주석들에는 성경이 다루는 속죄의 여러 측면에 대한 풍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또한 그리스도의 사역을 지나치게 객관화하는 위험을 피하라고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루터는 오직 믿음으로 되지만 믿음은 결코 홀로 있지 않다라며 거기에는 항상 사랑의 행위가 뒤따른다고 주장했습니다. 칼뱅은 그리스도와 믿음을 통한 연합을 가르침으로써 이 주장에 더 온전한 신학적 기초를 제공했습니다. 우리의 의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전가된 그리스도의 의일 뿐이며 우리는 여기에 아무것도 기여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그분과 연합하기 때문에 칭의와 성화는 불가분의 관계를 갖습니다. 하나님 백성은 믿음을 통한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인해 도덕적으로 새로워집니다. 이제 우리는 주관적 해석으로 넘어갑니다. 이 관점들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그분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 죄를 처리하신 사실보다 그 일이 우리에게 미친 영향에 더 집중합니다. 이 관점들은 명시적으로나 암묵적으로 그리스도의 객관적 사역을 부인하기 때문에 참된 기독교적 관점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들을 언급하는 이유는 이들이 때로 고전적 관점들과 결합되어 여전히 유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접근은 일반적으로 아벨라르에서 시작된 것으로 봅니다. 아벨라르의 도덕 감화설과 슐라이마허의 신비적 견해에 하나씩 나누겠습니다. 12세기 저술가인 피에르 아벨라르는 이후 자세히 살펴볼 속죄에 관한 도덕 감화설과 관련 있는 인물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때로 그 역시 온전한 희생 제사적 관점을 지지했습니다. 그는 대리적 형벌의 개념이라는 제목의 설교에서 이 내용을 공개적으로 주장했고, 그리스도는 마귀의 굴레에서 우리를 구출하셨다는 고전적 관점도 지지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의 주장과 관련해 가장 강하게 인식하고 있는 것은 바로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그의 중심 개념입니다. 따라서 이걸 후대 사상과 교사들에게 확실한 영향을 끼친 그의 속죄관이라 설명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완전한 사랑이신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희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죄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객관적 장벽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죄인의 마음의 사랑이 일깨워짐으로써 극복되는 마음의 주관적 상태입니다. 구속은 그리스도의 수난으로 인해 우리 속에 불타오르는 가장 위대한 사랑입니다. 이렇게 깨어난 사랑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기꺼이 그분께 순종하며 살아갈 능력을 부여함으로써 우리를 구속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전능한 속죄 행위에 대해 항상 감사해야 할 필요가 있음을 일깨워 준다는 장점에도 불구하고 이 관점은 속죄에 관한 온전한 이론으로서는 매우 부적절합니다. 이것은 죄인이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기초에 대해 아무것도 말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거룩과 위엄, 그분 앞에서의 죄의 엄중함을 사실상 무시하고 모든 것을 포괄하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다소 감상적 개념으로 대체합니다. 이제 슐라이어마허의 신비적 견해로 넘어갑니다. 아벨라르가 그리스도에 대한 도덕적 응답에 관심을 두었다면 슐라이어마허는 그의 현대인을 위한 복음에서 하나님과의 신비적 일체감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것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원형적 인간, 인류의 영적 지도자, 완전한 인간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유일무이성과 완전성은 그분이 하나님과 강력하게 연합해 있다는 견고한 의식에 있으며 속죄란 예수님이 내적으로 체험한 신의식을 죄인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구속죄는 신자들을 자신의 신의식 안으로 끌어들인다. 이것이 바로 그분의 구속적 행위다. 이 관점 역시 죄의 엄중함과 하나님 앞에서의 죄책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일 뿐만 아니라 성육신하신 하나님임을 가르치는 성경의 명백한 증언을 제대로 다루지 않고 따라서 중보자로서 그분의 역할을 약화시킵니다. 또한 불가피하게도 그리스도의 죽음이 죄인들을 단번에 구속하는 행위라고 보는 성경의 전체적 증언을 간과합니다. 도덕 감화설과 마찬가지로 이 관점은 사실상 속죄 이론이 아니며 인간의 그리스도 경험에 포함된 특정한 심리적 요소를 설명하려는 시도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역사적 관점들 가운데 객관적 해석과 주관적 해석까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현대적 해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